우리도 이제 이런 걸 아니까 우리도 그러니까 윤서 빼고는 오빠 와도 될 뻔이 크게 스타일이 아니야.
어, 지금 갇힌 지 이달, 두 달째야. 많이는 먹었지만 탈출 계획을 못 짜고 있어.
제외야지 좀 그렇지만 근데 우리도 얘한테 워낙 얘기한 게 있어서 집에 하나
자, 이번엔
나는 좋던데 꼭.
있단 말이야.
야, 이제 새로운 죄수들 왔단다.
왜? 어, 심심해서 잘 됐다.
싫어? 나 이랬어.
자, 자, 일 번.
근데 내가 이렇게 자기도 없잖아.
아이고야. 아니, 나 주민마을에서 주민마을에서 사과 먹고 있었는데 무슨 일이지?
어, 이렇게 하고 있으시니까 막 하더라고. 이렇게 잘해놓고 있으니까 뭐 이러죠.
자, 이 번.
어이구야.
근데 보고 갑자기 자기도 안
어, 야, 너 괜찮냐?
어. 어, 보게 있으니까
어, 어, 어.
자, 이제 삼,
이제
어, 다이빙 해야지.
삼 번.
얘 말 못하냐?
아니 언니 나 이거 이거 그냥 똑같은 사이즈를 산 거야 언니.
기, 기반은 잘라보는 중.
이걸 이렇게 하나 둘 셋.
안 잘림.
어 이게 어 이 사이즈가 좀 있어. 그 맞춰가지고 좀. 근데 얘가 제일 두껍고 소리 안 나는 게 제일 좋아. 다 빼지 언니 상관없어. 근데 언니 이게 나요. 그 아예 그 시공하는 거 알죠?
한번
그거는 못 빼가지고 아예 못 사면서 여기서 이러고 나고 안 한 거야.
쉬자, 쉬자. 시작.
오빠가 그날 이제 하나 가가지고 하나은행 가가지고 좌세대출
긁고 있는 중.
그냥 뭐 그거 내가 물어보라고 했었거든.
아직도 글 아직도 머리로 쪼개는 거는
대출 받을 수 있냐 나오냐 우리가. 그래서
자, 자, 얘들아,
몇 프로
아,
자, 아니?
근데 그거 어떻게 되게 낮은 것 같은
제가 말을 안 하니까 좀 힘들다. 얘들아, 말하는 포션 좀 만들어주자. 말하는 포션 만들어.
아니 언니 어떻게 이 점 오 퍼센트 받았어요? 우린 그런 거
말함.
아이고, 아이고, 기반함이 먼저 깨진 게 아니라 내 머리가 먼저 깨지겠네.
이 점 오 퍼센트 아닌데 삼 점 칠지?
에휴.
우리는 고정금리로 삼 점 이?
야, 이거 기반함이라서 안 깨져.
어, 우리 고정이야.
쓸데없는 집 그만해. 어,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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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함의 의미로 사과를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나 이게 좀 헷갈려.
죄송합니다.
왜냐면 내가 오빠한테 신한은행으로 아 신한은행은 우리 딴 거지?
죄송합니다. 어, 근데 여기 맛있는 밥 안 나오나요?
자, 이,
야, 오자, 뭐 새로운 재수가 오자마자 밥 생각이야. 어, 진짜 왔네.
자, 이제 밥 온다. 얘들아, 잘 그려니? 밥 여기 있다.
일단
맞아. 우리도 거기 갔어.
우리 다시 한번 물약상인을 불려보자. 물약상인!
어, 왜?
우리가 전이었겠지.
물약 좀 주세요.
우리가 먼저 하지 않았을까?
알겠어. 잠깐만 기다려봐.
다 입 벌리는 중.
자, 이거랑
아, 꿀꺽 꿀꺽
이사 날짜 내가 대출을 한 달
이거랑
꿀꺽 꿀꺽
날짜 말라 언니.
그리고 이거랑
꿀꺽 꿀꺽
나, 난 이사는 삼월 일 일에 했어.
그리고 이거랑
삼월 이 일 날 했어요.
꿀꺽 꿀꺽
그리고 이거.
꿀꺽 꿀꺽. 일단 우리 나가는 순서를 먼저 정해보자고.
이 점 오가 있어.
나 먼저 나갈래. 나 여기, 나 여기에 계속 갇혀있기 싫다고.
맞아, 우리 농협도 있어. 맞아. 그런
음. 우와, 기반함 정도야 뭐.
나 하나 마트 갔어, 나. 기억나, 마트 간 거.
좋았어.
다시 한번 쿵. 이, 이번에 인챈트된 기반함.
으, 인챈트된 기반점이야.
안 부셔진다.
뭐야? 어, 이렇게 강한 힘도 안 부서진다고.
간다. 잠들어 잠들어지는 물약. 간다. 중.
잠들어지는 물약 튕김.
우와. 통.
잠드는 물약쯤이야. 이 정도까지.
잠드는 폭탄.
받지 않았어요?
삐.
부왕.
아니야, 그래도 위에서 떨어져. 퐁.
어, 면역.
어, 그래서 알지.
우리는 강화된 공룡들.
어쩐지 그러니까
비비비 공룡이 탈출했다. 거인선 출격. 거인선 출격.
우리는 투명. 뽕. 우린 투명이 되어버렸어.
투명은 보인다. 투명도 보인다.
아니, 안 보여.
거인 비비비 없어졌다. 없어졌다. 통신 해제.
아직 한 명이 남아있다.
한 명이 남았다. 한 명은 이 녀석. 비. 퐁. 자, 이제 없다. 이, 없다. 없다. 퐁.
카메라 부숴버림. 씨씨티비 다 fireball 날려서 부숴버림.
삐삐삐삐 아무것도 안 보인다. 아무것도 안 보인다. 관리 관리인 관리인 거기 가서 확인해봐라.
아이스 프리즈.
슈.
이마트보다 훨씬 나아.
안 되겠다.
동료를 불러.
그래도 그 집이 제일 낫긴 하더라 보니까. 거기 다이소 옆에.
잠들어지는 폭탄. 풍, 퐁.
하지만 우린 면역이라고. 우린 업그레이드 돼. 근데 경비병이 다 왔어.
손 들어, 손 들어. 안 그러면 쏜다. 안 그러면 쏜다.
네, 총알쯤이야.
붕붕.
어, 맞아 맞아. 다
이건 이건 총알이 아닌데. 이건 대포알인데. 풍, 풍.
대포알쯤이야. 꿀꺽.
이건 핵폭탄인데. 풍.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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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안 되겠다. 안 돼, 안 돼.
어, 얘들아, 좀 힘이 센데.
나 맨 처음에 뭐야.
에, 안 되겠다. 다 도망가자. 새로운 기술을 배워야 돼.
얘들아, 지금이야 모두 탈출하자.
어, 컷. 거기 되게 오래됐어.
컷.
어. 근데 그